자, 봅시다. 최대 최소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제한된 범위에서의 최대 최소 계속 봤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문제 풀면서 봤던 제한된 범위의 최대 최소는 이 차식을 주고 범위를 줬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예제 기본 문제 십일 다시 오 번부터 한 두 식의 관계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laughs> 네.
왜 늦었어?
에?
왜 늦었어?
저요? 목욕하러 왔는데 그 여섯 시였어요. 그래서 머리도 못 말리고 왔어요.
자, 얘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래서 봤더니 지금 이 식과 이 식의 연결고리가 얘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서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할 건데 조심해야 될 거. 실수 엑스와이예요. 그럼 실수를 제곱했을 때 이거의 범위, 얘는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따라서 얘 제곱과 얘가 같으니까 이 마이너스 삼 와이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따라서 삼 와이가 y는 삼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리고 그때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고요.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 이차 함수가 이 제한된 범위에서의 최대값을 물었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축을 찾아보니까 축이 y는 마이너스 일이네요. 범위에 해당되네요. 그럼 축에서 최대가 생기니까 최대값은 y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이렇게 답이 나오시게 돼요. 그래서 두 식의 연결고리가 얘라는 걸 보시고 얘를 이항시켜서 x제곱이 y에 관한 식으로 돼서 대입을 해서 구하시되 실수를 제곱하면 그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이용해서 요 바꾼 y의 범위까지도 여러분들이 정해서 제한된 범위를 직접 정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넘겨보시면 활용은 조금 이따 할게요. 백육십칠 쪽을 보시면 판별식을 이용한 최대치수거든요. 자, 한 장 넘겨봅시다. 뭔 유형이냐면 십일 다시 칠 번 같은 유형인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어, x, y가 실수이고 X제곱 플러스 사와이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십육와이 플러스 십삼은 영이 성립한대요. 그때 어서오세요. 최대와 최소를 구하래요. 자, 이때 이 식을요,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제곱 플러스 십육와이 플러스 십삼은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됩니다. 그러면 이 식을 봤을 때 x가 실수라는 의미는 얘가 실근을 갖는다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식에 대한 판별식이 이로 나눈 것의 제곱 빼기 이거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그럼 정리합시다. 마이너스 사와이제곱 마이너스 십육와이 마이너스 십삼이죠. 마이너스 십이는 요게 되고요. 마이너스 사를 다 나눠주면 y제곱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삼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y, y 플러스 일 플러스 삼이니까 아래로 볼록일 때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이겠죠. 그럼 사의 값이겠네요. Y는 해서 y의 최대값이 마이너스 일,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엑스와이가 실수이고 그 엑스와이가 얘의 식이 성립한다고 했잖아요. 자, 등호가 성립하는 엑스와이니까 이 엑스와이를 각각의 방정식의 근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실수니까 실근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근을 갖는 조건 판별식을 쓰셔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게 두 번째 유형이에요. 그 다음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음, 얘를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 그때 이엑스 플러스 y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요. 그럼 아까 했듯이 그러면 얘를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y제곱을 오 마이너스 x제곱으로 두고 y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마이너스 x제곱으로 두신 다음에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안 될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대입을 했을 때 무리식이 나와요. 이렇게 무리수 형태, 즉 근호가 있는 식을 무리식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엑스 플러스 y는 뭐라는 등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양변을 제곱하거나 할 수가 없어서 루트를 처리하기 힘들거든요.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얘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어떤 값을 갖겠죠. 그러면 그 값을 k라는 값으로 합시다. 이 k는 상수예요. 그러면 y는 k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때 얘를 여기다 넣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럼 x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이 오, x제곱 플러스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 내림차순 정리하면 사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오가 영이고 실수 x니까 아, 얘가 실근을 갖는구나. 따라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겠구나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보니까 짝수예요. 얘를 이로 나눈 거 세제곱 빼기 두 개 곱한 거 이렇게 되겠죠. 그럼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제곱 플러스 이십오가 요게 되면서 케이제곱이 이십오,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k 플러스 오, k 마이너스 오. 자, 이렇게 되겠죠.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라는 함수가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사이값이겠네요. 그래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오부터 오까지. 따라서 k의 최대값이 오, 최소값이 마이너스 오니까 얘의 최대값도 오, 최소값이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판별식을 이용한다라는 느낌이 뭐냐면요, 실수 엑스와이라고 줬잖아요. 그럼 얘를 x에 관한 방정식으로 만들었을 때 그 방정식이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실수 조건을 보고선 여러분들이 실근한다. 그 다음 두 번째, 아까 처음에 했던 실수를 제곱하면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치환했을 때 범위를 제한시킬 수가 있으니 요 두 가지 유형이 자주 나오진 않아요. 대신 한 번 나올 때 약간 좀 뒤통수를 얼얼하게 만드는 애들이니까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이차함수의 활용인데요. 주로 도형 문제가 나올 거예요. 그럼 이 도형을 미지수 설정하는 거랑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두 개만. 가장 자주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가 이거든요.
자, 이 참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 엑스래요. 이때 이 참수 위의 점 에이디와 그 에이디에서 x축으로 내린 수선의 발을 비씨라고 했을 때 삼각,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둘레의 최대값 구하래요. 자, 그럼 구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요 점의 좌표를 뭐라고 할까? 아, 축부터 찾읍시다. 축은 얼마예요? x는 오겠죠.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를 x라고 할게요. 그럼 요만큼의 길이도 x겠죠. 그래서 가로는 이엑스가 돼요. 그럼 세로는요? 자, 요 점의 좌표는 뭐겠어요? 오에서 x만큼 간 거니까 오 플러스 x가 될 거거든요. 그럼 d는 x가 오 플러스 x일 때 y 값이니까요. 대입해보면 d의 좌표는 콤마 이렇게 될 거예요. 아, x라고 하지 말고 a라고 하자. x가 헷갈리겠다. 그러면 오 플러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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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그럼 이 세로는 얼마겠어요? 이 d의 y 좌표인 얘가 되겠죠. 식을 좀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마이너스 이십오 플러스 오십 플러스 오십 에이가 돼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 얘가 세로예요. 그럼 둘레잖아요. 둘레는 가로 더하기 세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십이 에이 플러스 이십오의 두 배겠죠. 그럼 찾읍시다. 요건데 잠시만요. 플러스 a 주석. 음, 그러면 뭐가 오 플러스 a 플러스 a 오십 플러스 오십 에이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마이너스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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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 십, 이 사십 에이 사십 에이. 잠깐만. 음, 세로 저거 맞고 오 마이너스 a 플러스 a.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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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사십이, 사십이, 이십일, 삼십육, 이, A, A. 개수가 너무 복잡하다. 그러면 이렇게 보지 말고 이렇게 봅시다. 잠깐만. 다르게 볼게요. 얘를요, 이렇게 볼게요. 축이 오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십이거든요. 그럼 요걸로 볼게요. B의 좌표를 A, 영으로 놓읍시다. 이게 더 편하겠네요. 그러면 여기 세로가 그냥 A 대입한 거잖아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 에이. 그럼 가로는요? 요만큼이 A니까 대칭돼서 요만큼도 A거든요. 그럼 가로는 십 마이너스 이게 계속 더 편하겠네요. 요걸로 갑시다. 그럼 요렇게 가면은 둘레는 이 곱하기 세로 더하기 가로잖아요. 그러면 더합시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구 에이 플러스 십에 두 배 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축 찾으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 이고 십 마이너스 A 맞고 십 마이너스 A, A 아, 십 마이너스 A 여기가 십 마이너스 A죠. 그럼 가로는 십 마이너스 A부터 여기까지니까 십 마이너스 이에이겠네요. 그러면 얼마냐? 팔 에이가 되겠네요. 팔 에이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A제곱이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 요거죠. 두 배 합시다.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십육 에이 플러스 이십이네요. 축은 A는 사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대입합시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육 플러스 육십사 플러스 이십이 되면서 삼십이 플러스 이십에서 오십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좌표를 최대한 단순하게 잡는 게 좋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돼도 되지만 여기를 A라고 놓으면 여기가 십 마이너스 A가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십 마이너스 A 빼기 A가 돼서 십 마이너스 이 에이로 놓으시고 구해주시면 되고요. 얘도 대표적이지만 또 하나가 있어요. 도형에서 직각삼각형에 내접하는 사각형인데요. 요때 여기가 이십이고요. 여기가 사십이래요. 그때 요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 구하래요.
자, 그럼 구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여기를 x라고 둘게요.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되겠어요? 이십 마이너스 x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음이에요. 그래서 봤더니 높이분의 밑변의 비가 일 대 이잖아요. 그럼 이거분의 이거의 비도 일 대 이가 될 거거든요. 그럼 여기가 이거의 두 배니까 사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예요. 그럼 넓이는 x 곱하기 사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돼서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십 엑스가 돼요. 그럼 축은 x가 십일 되겠네요. 그럼 대입합시다. x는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백 플러스 사백이 되면서 이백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닮음도 사용하셔야 되고 길이에다가 미지수 설정도 여러분들이 해보시면서 될 건데, 문제만 잘 읽고 최대한 미지수를 줄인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걸 x, y 이렇게 놓지 마시고 어떻게 해서든 x로 표현을 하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십일 장이에요. 해서 십일 다시 구 번과 유제 십일 다시 십이 번이죠. 백칠십 쪽까지 마무리를 하시고요. 백칠십 쪽까지 지금 마무리가 되신 분들이 몇 분 있어요. 그분들은 연습 문제를 풀기 시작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푸시는데 오늘 숙제했던 거에서 질문 좀 받을게요. 십일 다시 일 번부터 십일 다시 구 번까지 중에 혹시 질문? 연습 문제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중에 없나요?
사 번, 팔 번, 구 번.
사 번이요? 구 번?
팔 번, 구
팔 번? 사, 응?
구 번. 사 번, 팔 번, 구 번.
그래서 팔 번. 저 사 번, 팔 번, 구 번 말고 혹시 질문 없으시면 요 세 문제 풀이를 지금 바로 하도록 할게요. 사 번부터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요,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에이래요. 이거의 최대값이 이분의 삼이고 지엑스가요 bx제곱 플러스 팔 에이엑스 플러스 b고요. 최소값이 삼이래요. 이때 에이비 구하래요. 자, 첫 번째, 기본적으로 얘는 최대값을 가져요. a가 음수란 뜻이겠죠. 그러면 에프엑스부터 봅시다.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거든요. 축을 찾으면 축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a분의 일 나와요. 그럼 x가 축일 때 최대값이 나오니까 a분의 일을 대입하면 a 곱하기 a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a분의 이 플러스 a, a분의 일 마이너스 a분의 이 플러스 a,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고요. 얘가 이분의 삼이래요. 그럼 얘 통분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이분의 삼이겠죠? 크로스로 곱하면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이는 삼에이, 삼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겠네요. 이에이에이 마이너스 이, 일. 따라서 a가 될 수 있는 게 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음수라 그랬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요 식이 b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b가 되고 최소값을 가지니까 b는 양수예요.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니까. 그럼 축은 x는 마이너스 이비분의 마이너스 사, b분의 이겠죠. 대입 봅시다. g의 b분의 이는 b 곱하기 b의 제곱분의 사 마이너스 b분의 사 플러스 b가 되겠고요. b분의 팔이네요. 그럼 얘는 b분의 사 빼기 b분의 팔 플러스 b니까 b 마이너스 b분의 팔이 얼마였다? 삼이에요. 그럼 b분의 b제곱 마이너스 팔이 삼이니 b제곱 마이너스 팔, 사지? 사는 삼비, b제곱 마이너스 삼비 마이너스 사는 영, 비비 마이너스 사, 일, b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양수네요. b는 사네요. 그래서 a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b가 사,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팔 번. 자, 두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가조건입니다. 이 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이, 두 근이 x는 마이너스 삼과 오래요. 나조건입니다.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의 최대값은 십육이래요. 그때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일단 첫 번째 가조건 가지고요, 뭐까지 찾을 수 있냐면 최고차항 계수는 몰라요. 대신에 얘를 갖고 있고 얘를 가지고 있대요. 거기다 추가로 뭐까지 할 수 있어요? 축은 얘네들의 가운데니까 x는 일에서 축을 가져요. 자, 그럼 두 개로 나뉘거든요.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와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요. 왜? A가 양수면 최대값은 축에서 멀리 떨어진 얘에서 생기거든요. 뭔 소리냐면 아래로 볼록이 되잖아요. 이거 축이 일이에요. 근데 우리한테 주어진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거든요. 그 뜻은 최대값은 어디서 생긴다? A가 양수일 땐 마이너스 이에서 생겨요. 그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칠 에이가 최대값 십육이거든요. 그럼 a는 마이너스 칠분의 십육인데 양수라는 조건에서 탈락이죠. 얘는 안 돼요. 그럼 이때겠네요.
아,
그럼 위로 볼록이니까 축에서 최대가 생기죠. 즉 일을 대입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었어요. 얘는 마이너스였어요. 여기까지죠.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고 이가 여기 있으니까 어디서 최소가 생겨요? 마이너스 이에서 최소가 생기죠. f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칠 해서 최대값은 칠, 아 최소값이네요. 최소값은 칠 이렇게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다음 십일 다시 구 번
오, 조상님이 도왔다.
이차함수가 있네요. 일이라고 줬어요. 자, 기역부터 볼게요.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요, 에프 이가 영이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그럼 요만큼 길이랑 요만큼 길이가 같아야 돼요. 요게 플러스니까 얘도 플러스 이, 얘가 삼이 돼야 되죠. 따라서 이가 아니고 에프 삼이 영이어야 되니까 기역은 틀렸어요. 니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중에서 y의 최소값은요, 에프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축이 일이고 위로 볼록이니까 축에서 멀리 떨어지네. 얘겠죠. 따라서 얘는 맞습니다. 얘는 맞아요. 디귿 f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최대값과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같아요. 그럼 봅시다. 우리가 축이 일이라는 걸 이용해서 에프엑스식을 어디까지 추론할 수 있냐? a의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요거거든요. 얘는 뭐예요? x자리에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넣은 거죠. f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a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 제곱은 b. 그럼 얘 이를 빼면 사 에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b니까 최대값은 변하지가 않네요. 뒤에까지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 사 번이 답이에요. 자, 그러면 기본 문제 백칠십 쪽까지 푸시고 유제랑 거기까지 푸신 분들은 채점을 받으시고, 거기까지 풀고 채점까지 끝나신 분들은 연습 문제 십일 다시 십 번부터 풀기 시작하시면 되겠어요.
네, 백칠십 도까지 기본 유제 풀라고.
지금.
네.
그 다음에 일품.
아, 네. 이번에 과거에 좀 똑똑했어요.
이거 많이 썼어?
아, 네. 아, 뒤에.
괜찮아.